안녕하세요, 다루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히퍼님께 또하님 구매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들어있었고요. 대박. 제작용품 하나하나 챙겨주셨는데 하나만 뜯어볼게요. 저는 이게 쿠폰인가봐요. 이렇게 쿠폰이 한 장이 왔고요. 히퍼님 쿠폰이 뜨네요. 그리고 이거는 덤. 진짜 이쁜 덤들로 왔고, 이거는 제가 시킨 몽환 스티커 인스예요. 아, 진짜 이쁩니다. 이들은 어차피 다 똑같기 때문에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, 덤까지 이렇게 한 세트마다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가 구매한 가격은 택배비 포함 14,500원입니다. 이상으로 구매 후기 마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.